네, 아, 참 이 정희철 선수가 어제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 또 한번 봐야겠고요.
네.
아, 어제 경기력을 양쪽 봤을 때 이렇게 예측하기 쉽지 않고요. 그리고 김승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다른 방송에서 하-, 농구하는 거 한번 봤는데 굉장히 잘했었던 걸, 걸 기억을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이천 년대 연예인 농구 행사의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화석이죠. 네.
아, 좀 지났군요.
네. <laughs>
<laughs> 자, 일단 첫 패스 걸렸어요.
아, 좋았어요. 처음에.
자, 질풍처럼 달려갑니다. 백인. 골밑 성공.
아, 시작이 좋네요. 자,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또 and one입니다.
네. 자, 둘 다 어제 이제 한 경기씩만 치룬 팀이고요. 이제 홍가가 준비합니다. 어, 패턴이 있어요. one을 하자고 하는데요.
네.
one은 뭔가요?
자, 일단은 문수인 선수를 가장 많이 활용하겠죠.
네.
하지만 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제 사실은 이기긴 했지만 미들라인에서 <laughs> 슛은 거의 안 들어갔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 플레이가 실책이 많이 나올 수밖에.
어!
오호!
자, 그리고 에이스 문수인 선수가 지금 오른쪽 발목이 돌아갔어요.
자, 아, 이거 시작부터 부상이 나오면 안 될 텐데요.
네. 어제 골밑을 완전히 책임졌던 이 문수인 선수인데, 예, 어제도 왔던 분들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살짝 돌아간 것 같은데요. 네. 볼까요? 아, 비슷했네요.
예.
아, 진짜 일단은 본인이 좀 걸어 나왔기 때문에 뭐 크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지만 어, 불가피할 것 같네요, 휴식은.
네. 음. 네. 팀의 거의 확실한 득점 루트고 골 밑에서가 아니라면 사실 미들라인에서 어제는 전혀 못 넣었으니까요.
그렇죠.
예.
네, 유일한 득점 주수가 아닌가 싶은데
그렇습니다.
일단 분위기는 잘 살려가야겠어요.
예. 공을 약간 흘렸습니다. 안쪽까지 연결, 사이드. 정희철 올라갈 때
네, 약간 파울을 유도해봤지만 불리지 않았어요.
그러네요. 일단은 일 번 역할을 백인 선수가 계속하고요. 던질 듯 다시 파고듭니다. 골밑 쪽 터치아웃. 신현준 선수가 일단 안쪽까지 넣어줬고, 자, 발목 쪽인데요. 오른쪽 발목 일단 연기가 있는 아이싱을 좀 하는 상황인데요.
네. 두 팀 다 모델 출신 팀답게 키는 크지만 약간 앞선이 약하다고 했거든요.
그렇죠. 아, 홍가의 석점포!
네. 자, 이럴 때일수록 바깥에서 외곽 슛이 많이 터져준다면 경기 수월하겠죠.
그러네요. 어제 볼 수 없었던, 많이 볼 수 없었던 석점이 일단 코돈도 나왔습니다. 석점 응수 짧았어요. 아, 그래도 날아가는, 어휴, 세 명이 뭉쳤어요.
오호호. 네. 자, 빨리 넘어와야죠.
네. 홍가 한참 흔들다가 일단 반칙. 백인 선수의 반칙. 백인과 홍가가 많이 부딪히네요.
네. <laughs> 역시 아무래도 포지션이 비슷하기 때문에요.
예.
이 두 선수의 기싸움, 누가 더 실책을 안 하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앞서서 홍가의 석점포.
그러나 안쪽으로 이시우 노컷. 자, 김승현 선수가 리바운드 잡아서 앞쪽으로 내줬고요. 들어갈 때 오!
아, 백인 선수 엄청난 스피드였네요.
예. 멋있죠?
네, 첫 경기도 봤을 때 작은데도 용감하게 골밑을 돌파했고요. 또 신장도 엄청나게 작지만 스피드가 엄청 좋았거든요.
그러네요. 아하, 그렇군요.
네, 그런 부분 인상적이었어요.
네. 골밑 쪽 투입. 김승현 선수 많이 무리하진 않습니다.
자, 너무 오래 있었죠?
네.
네.
이 연예인 농구를 보면 최근에 뭔가 이제 드라마를 계속 하고 있다 그러거나 휴식기인 선수는 열심히 하는데 뭔가 뭔가 계속 출연하고 있으면 몸을 좀 아껴요.
그렇죠.
예.
네. 이게 여-, 외국도 마찬가지로 이 셀럽, 셀럽들이 이제 경기를 뛸 때는 다치면 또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예를 들어 더락 같은 선수도 뭐 레슬링 못, 영화 촬영 중에 못 나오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네, 조항에 걸려 있겠죠.
네. 아, 예. 네. 뒤쪽. 자, 골밑 커팅 김승현 득점입니다.
아, 좋았어요. 자, 네.
아, 역시 희석이라고 표현했지만 조금씩 녹고 있어요.
<laughs> 네.
예. 육 대 삼입니다.
주고 가는 플레이가 아주 인상적이었고요.
네. 어제는 이 팀 내 김승현 씨와 친한 친구인 이 최재우 씨, 지금은 뭐 개명을 했지만 최창민 씨죠.
네.
얼마 전에 또 라디오스타에도 출연했었던, 나와서 응원하더라고요.
네네. 어.
예. 저 벤치 쪽에 계셨었는데 오늘은 현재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봐야겠습니다.
어제 너무 추워서.
예.
<laughs> 네.
<laughs> 맞다 이제.
핫팩도 준비해왔어요, 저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보통은 두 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김영희 게스트 아까 줬죠?
네. 아니, 안 줬습니다.
네. <laughs>
<laughs>
육 대 오 성공. 아, 조금씩 조금씩 <laughs> 넘어지는 선수들이 많아지는데요.
네. 자, 아무래도 사 강전이다 보니까 조금 더 격렬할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이럴 때일수록 부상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 철저하게 일 번 역할 가드들에게 공을 한번 주고 출발하는 양팀입니다. 굉장히 뭐 패턴도 하고 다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첫 경기에서는 일 대 일이 가능한 선수들이 있었어요.
예. 아하.
근데 지금 두 팀 같은 경우 일 대 일이 가능한 선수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패턴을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죠.
네. 엔드원은 사실 문수진 선수가 다시 투입돼 지금 투입이 됐지만, 네, 문수진 선수가 어제의 활약을 봤을 때는 골밑을 잘 막아야 되는데요.
네. 아, 좋았어요.
문수진 득점. 멀쩡히 계속 돌아왔네요.
네.
네.
박노혁 선수와의 콤비 플레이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어제 뭐 팀 내 최다 득점을 또 올렸었고요.
멈췄다가 스크린. 다시 정면에서 점프슛 노골.
오, 좋았어요.
와우! 골밑! 아, 좋네요. 신현준.
네.
모델의 신현준 선수입니다.
신현준 선수도 그렇고 노민혁 선수도 그렇고 신장도 좋고 또 순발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저렇게 리바운드 걷어가는 데도 좀 특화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연예인 농구도 뭐 축전이라고는 하지만 워낙 뭐 농구를 많이 한 분들인 것 같죠.
그렇죠. 네.
예. 자, 팀명도 뭐 비슷하고요. 앤드원과 코드원.
<laughs> 네. 원자 돌리는 거죠. 네.
<laughs> 그러네요. 오, 공격 리바운드 노민혁 노골.
아, 힘 들어갔어요?
다시 tip-in 안 들어가요. 아, 그러나 김승현 쪽 다시 노룩 패스 정면입니다.
잘 빼줬어요. 네.
Pump fake. 아, 오른쪽 내준다는 게 일단 휘슬. 자, 의외로 철저하게 심판들이 이번 대회는 봅니다.
그렇죠.
예.
그렇지 않으면 부상자가 나오기 더 쉽기 때문에 이런 대회일수록 좀 엄격하게 불어줄 필요가 있어요.
아하. 네. 어, 앞선 경기 보니까 유파울도 나오고요.
네.
예.
<laughs> 게다가 관중들도 있기 때문에 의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러네요. 석점 들어갔어요.
오, 좋네요.
석점포 백인.
아, 초반에 양쪽 가드들이 한 점 하나씩 꽂아주면서 또 분위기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예. 십 대 팔. 어우, 점수 많이 나오는데요.
네. <laughs>
사이드 측. 다시 정면. 한공 흘렸어요. 다시 달리는 지희노입니다. 지희노 레이업. 아이고.
자, 너무 급했죠.
네. 역시 왼손 그러네요.
같이 따라가준 선수도 있어야 되는데.
일반 분들이 저렇게 근데 왼손을 쓰기 어려운가 봐요.
그렇죠.
예.
양손을 다 쓰는 선수가 많지는 않죠.
그러네요. 어우, 정확합니다.
오, 좋네요.
문수인. 어제는 저 미들 라인은 거의 안 들어갔는데 오늘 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다행히도 발목 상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백코트 하는 모습 보니까 잘 달리네요.
십 대 십입니다.
비었죠? 좋았어요.
자, 오픈.
아하, 뭐 욕심내지 않네요.
김승현에게 일단 투입. 다시 외곽으로. 공격 시간은 사 초. 석점 에어 볼. 다시 문수인이 빠르게 아울렛 패스. 골밑 쪽 너무 강했어요.
오호! 너무 강했습니다. 한 템포 좀 빨리 줬어야 되는데
예.
이런 속공 전개는 오히려 어, 상당히 그 상대팀인 엔드원 팀 좀 난 것 같습니다.
음. 팔십구. 어제 엠브이피를 탔던 문수인 선수의 패스였는데요. 김무영이 잡지 못했고요. 약간 높게 들어갔습니다. 자, 골밑 쪽 노민혁 한번 피하고 골밑 노골. 근데 어제보다 확실히 이 앤드원 입장에서는 코드원의 골밑이 어제 시정 예시보다는 높, 단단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어, 노민혁 선수가 그만큼 지금 못 올라갑니다. 잘.
네, 어제와 다른 오늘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그러네요.
네.
특히나 이제 한 경기를 치르고 맞붙었기 때문에 쉽지가 않고요.
자, 지금 십 대 십이 됐고요. 네. 네, 사 분 이십사 초가 남아있는 일 쿼터고요. 어, 저희가요, 이곳에 앤드원의 거의 실질적 리더죠. 배우 김승현 씨를 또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어, 어제는 이길 줄 알고 안 나오셨던 거죠? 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그 방송 다른 타 방송 보니까 허리 쪽도 안 좋으시고 그래서 아, 배우 김승현 씨는 이 대회는 안 나오나 보다 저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또 오셨습니까? 네.
네, 아, 허리 쪽 튼튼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이게 네, 이제 한창인데 그래도
네, 네.
네.
아, 그런가요?
예.
<laughs> 네, 어때요? 지금 이 와서 직접 해보니까 잠깐 뛰었는데 어떻게 몇 분 정도 뛰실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예. 아, 오늘 뭐 저희 그 감독님께서 언제든지 기용을 해주시면 저는 항상 마음가짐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뛸 수 있게끔 네, 좀 도와주십시오, 감독님.
네. 네.
예.
<laughs> 그 손대범 기자가요, 저희 김승현 씨 보면서 예전에 이천 년대에는 이 농구대회 이런 데 많이 나와서 이 연예인 농구의 화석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표현은 좀 어떠세요?
네. 네, 지금 배우계에서도 돌아다니는 화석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제 제가 화석이 됐군요. 예. 아, 뭐 어찌됐든 그 농구계에 오래 있었다는 그 산
네. 네.
네.
증인으로서
네.
농구를 아주 오랫동안 사랑해왔던 그 분이죠.
예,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보니까 상대 보니까 좀 어떤, 어떻습니까?
아, 일단은 저기 그 상대팀은 코드원이라고 어, 모델팀입니다.
예.
그래서 신장이 되게 좋아서 어, 저희 팀이 골밑을 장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신장 봤을 때는 그래도 김승현 씨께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다른 좀 믿을 만한 선수들이 있나요?
네, 저희 노민혁 씨도 계시고, 네, 우리
네.
네.
신현준 씨도 계셔갖고, 네, 이제 믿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예전에는 참 키가 컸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평범해졌네요. 예, 여기서는 예.
네.
예.
네, 그렇군요. 자, 일단 저희가 계속 이렇게 모신 이유는 뭐 다른 프로그램도 그렇지만 좀 이렇게 목표가 있었고 이렇게 그 전까지 출전을 하지 않았던 대회에 이렇게 출전하는 건 좀 어떤 의미로 좀 봐야 되겠습니까?
우선은 그 밀알 그 복지 쪽에 또 좋은 그 기부 행사를 한다고 해서 저희 연예인들이 또 이런 농구로 해서 재능 기부할 수 있다는 게
네. 네.
음.
참 좋은 의미잖아요. 네, 그래서 어, 아주 선뜻 예, 참여하게 됐고요.
음, 음. 음.
네.
이런 자, 기회가 좀 자주 앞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잠깐 모셨는데 그 오늘 그래도 승리를 할 생각으로 오신 거죠? 네, 내일까지 결승까지 갈 생각으로.
그렇죠. 예.
네, 빨리 가서 또 좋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앤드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엔비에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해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뭐 잠깐이었지만 굉장히 뭐
네.
어, 굉장히 미, 미남이시네요.
일단 빨리 좀 뛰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바로 이제 뛸 준비하고 있어요. 네.
<laughs>
약간 제가 빨리 보내드린 이유가 좀 초조해 <laughs> 빨리 좀 본인이 들어가야겠다는 생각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상당히 좋았던 게 계속 옆에 있으니까 이제 자꾸 뒤로 가시더라고요.
예.
네, 이게 더, 더 커 보여가지고 네, 얼른 일어나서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랑 있는데 뭐 뭐가 <laughs> 걱정이세요? <laughs> 저랑 있는데 뭐 어떤 게 걱정이세요?
<laughs> 네.
네. 자, 그 십이 대 십이 됐고요. 왜 이렇게 점수가 안 올라가죠? 잠깐 <laughs> 인터뷰했는데 갑자기 좀 침묵했었나요?
<laughs> 네.
네.
김승현 씨 같은 경우 생각나는 게 예전에 손지창 씨랑 농구 행사 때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이 하고 있어요.
네. 어. 그래요?
네.
어, 그렇군요.
그야말로 화석이죠.
네. <laughs> 자, 근데 참 이 뭐 저희가 연예인 야구도 과거에 했지만 농구는 조금 더 이제 확실히 좀 체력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이제 본인도 이제 장신이지만 꾸준히 일은 후배들한테 맡기고 네, 윤활유 역할을 하겠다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됐는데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십이 대 십. 일단 코드원이 두 점 뒤져 있고요. 코드원 자유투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노혁 실패. 자, 바로 김승현 선수 투입됐어요. 좀 빨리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김승현.
자, 패스 빼주는 것도 그렇고 역시 노련하네요.
네. 좌중간 쪽 바운스 패스. 자, 골밑 김승현 리버스 슛 노골.
아, 좋았어요. 아, 좋아요. 아하. 한 템포 쉬고 올라가는 건 참 좋았는데요. 네, 약간 짧았죠?
여유가 있네요. 예. 자, 결국은 어제 경기도 그랬지만 지금 문수인 선수를 and one은 어떻게 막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문수인 선수가 골밑에 움직이는 걸 보시면요. 아, 정말로 웬만한 동호회 선수 중에서는 레벨이 가장 높지 않을까 생각 들 정도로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굉장히 좋아요. 어제 거의 풀로 뛰었는데 <laughs> 안 지치고 뛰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또 오늘도 발목 다쳤는데도 금방 또 일어나고.
네, 그러네요.
네.
자, 일단은 작전 타임. 모델 문수인, 이 패션 정글에 출연했던 문수인 선수가 가장 또 좋은 활약을 초반에도 보여주면서 십이 대 십 팽팽하게 양 팀은 맞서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리바운드 할 때 항상 맞아요. 박스아웃에서 밀어내야 되는데 같이 뛰려니까 키들이 우리보다도 좁고 더 잘 뛰어들어오는데 자꾸 뺏기니까 먼저 밀어내는 것부터 첫 번째 밀어내고 밀어내고 그 다음에 잡아도 충분하니까. 형 이거 괜찮으니까 슛 쏴요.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게 쏴. 우리도 리바운드 충분히 커가지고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쏴요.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게. 너무 지금 자기 공격만 보고 좀 그리고 뭔가 분위기가 붕 떠 있어 지금. 집중이 안 돼 게임에. 게임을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뭔가 집중 못 하고 있어 지금.
파울만 우리가 계속 얻어내도 유리하단 말이야. 오케이.
자신 있게.
일단 코드원은 반칙을 계속 얻어내면서 가자.
네.
예. 엔더는 좀 붕 떠있다. 집중하자.
<laughs> 예, 힘들 땐 역시 자유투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가끔 신발끈도 묶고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항의도 해보고.
예. 아, 근데 동호인분들도 물론 뭐 한 번에 뭐 세네 시간씩도 농구 <laughs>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어제 경기도 정말 이렇게 풀로 뛰고 나서 또 그 다음날 연이어 뛰면 뭐 프로농구도 <laughs> 연타하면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체력 그렇습니다.
감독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한 게요. 종종 항의를 해줘야 됩니다.
아, 아, 네.
그렇게 하면서 좀 시간도 끌어주고 또 선수들 평정심 찾을 수 있게. 케이비엘 신인 감독들한테 그래서 그 고참, 어, 그 선배들이 하신 말이 그런 것도 기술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그렇군요.
물론 과도한 항의는 안 되겠지만 종종 시간을 끌어주면서 약간 좀 평정할 수 있는, 네, 그런 것도 필요하죠.
어, 예. 음. 네. 그 선수 지쳤을 때
네.
십이 대 십. 일단 자유투 작전이 안 통했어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골밑 쪽 살짝 내줬고, 자, 트래블링이에요.
아, 트래블링이에요.
너무 많이 돌았습니다.
네.
이형주. 이 분여가 남아있는 일 쿼터 십이 대 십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잘 스코어가 잘 안 올라가는데요. 결국은 일단 또 투입이 돼요. 문수인 선수에게.
네.
문수인 골밑 더블 클러치, 다시 문수인.
아, 다시 잡았어요?
다시 두 명 제치면서 반칙 유도.
아, 엄청나네요. 네, 두 명 앞에 두고 올라가는데요.
예. 본의 아니게 좀 뺨을 <laughs> 세게 맞아서 놀랐습니다.
<laughs>
어, 눈 쪽. 네. 벌쩍 뛰겠네요. 어우, 음, 맞았는데. 자, 일단은 작전대로 계속 문수인 선수가 <laughs> 자유투는 얻고 있고요.
네. 이게 농구에 익숙하신 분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요.
예.
사실 처음 농구를 접하신 연예인들과 가끔 농구를 하면은 얼굴 맞는 걸 그렇게 싫어하세요. 왜냐면 역시 티비에 나가야 되는 분들이니까 그런 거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신 분이 있는데 농구를 오래 하셨다 보니까 접촉에 대해서 관대하게 넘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다는 표정으로 넘어가주는 게 확실히 연예인들 사이 농구가 좀 많이 깊이 정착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어. 음. 네. 아, 많이 해봤다. 네.
네.
손대범 기자는 어때요? 농구하면서 얼굴 맞으면.
저는 주로 때리는 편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십이 대 십일.
기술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도 누구 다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어느 순간부터는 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자, 네, 수비 전문 선수라고도 하죠.
아, 노골이에요.
<laughs>
어, 생각보다는 어느 순간부터 이 십이 대 십일 스코어가 거의 머물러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는 실수가 가장 적은 팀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자, 득점 공식 또 문수인인데요. 일단 노골. 다시 문수인 툭 쳤고 일단 이어집니다. 자, 결국은 뭐 가드 백인 선수에게 일단 연결을 했는데 그러네요.
네, 또 실책이 나왔죠.
턴오버. 십이 대 십일의 스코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현우.
반대쪽으로 흔들다가 정면 쪽 김무영.
네, 확실히 사 강에 올라온 팀들이다 보니까 서로 팽팽해요.
그러네요.
틈을 잘 주지 않습니다.
진호 안쪽 일단은 반칙 유도. 백인 선수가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네.
진호가 백인에게 연결했고 백인이 이제 슛을 하는 과정에서의 반칙.
제 예감이 좀 아주 긴 오후가 될 것 같네요.
앞선 경기도 오 분 더 할 거라고 좀 생각했었나요?
<laughs> 네.
<laughs> 아, 안 했어요 일단.
<laughs>
네. 그 말 기억하고 있을게요. 긴 오후가 될 것 같다라는 그 말.
네.
네. 오 분 더 하면 우리 손대범 기자 책임으로 <laughs> 모든 저희 중계 스텝이 아마 돌릴 거예요.
<laughs> 네.
네. 그 얘기를 미리 했다고.
<laughs>
네. 원래 저희도 프로농구 하거나 뭐 어떤 농구 <laughs> 어떤 그 방송을 할 때 연장 가게면 결국은 누구의 책임을 찾잖아요.
<laughs> 그렇죠.
책임 소재.
밑방 정도는 사람부터 찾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누가 나와서 이제 주-, 연장에 갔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오늘 만약 하면 손대범 기자 잘못입니다.
<laughs>
정해졌어요.
네.
어, 골밑! 공격권이 넘어갔나요? 자, 넘어갔네요. 엔드원입니다.
저는 예전 첫째 아이 출산 예정일 이틀 전에 잠실 취재 갔다가 어, 이 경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라고 했다가 오 차 연장 갔습니다.
예. 아, 그때 저희가 그때 예, 저희가 그 당시에는 예, 저도 그, 그 중계를 했던 회사 엑스포츠라는 채널이 그 당시에 있었는데, 네.
네, 그 전설의 경기였죠. 네. 네.
당시에 케이비엘에서 <laughs> 화환이 왔어요. 그 다음날 <laughs> 고생했다고 기록을 세웠다고 그 기억이 나네요.
네.
네.
그래서 빨리 병원에 가야 되는데 안절부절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못 가는 그때는 다 늦었군요.
네.
원래는 지금이었으면 바로 가, 그냥 버리고 가셨을 텐데, 그쵸?
그렇죠. 네.
네.
<laughs>
자, 골밑. 아, 지금 계속 공이 잘 안 들어가요. 십삼 대 십삼. 역전의 기회 김무영 다시. 자, 결국은 기승전 수인 노골이에요.
네. 삼 초죠.
아, 쓰리 세컨군요.
네. 공격하는 사람은 골 밑에서 삼 초 이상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문수인 선수가 거의 코드원의 박광재 선수 같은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사실 이렇게 해서 결승에 올라가도 약간 걱정될 수밖에 없는 게 체력 소모가 심하거든요.
그럼요.
삼 일 연속 경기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근데 올라가서 만나는 상대가 박광재.